음, 소리의 삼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리의 삼 요소. 일단 이걸 알기 위해서는 먼저 소리가 파동의 종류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아야 됩니다. 자, 소리는 종파입니다. 종파. 종파가 뭐였죠? 그렇죠. 바로 매질의 진동 방향이랑 에너지에 전달되는 방향이 또는 파동에 전파되는 방향이 이렇게 나란한 방향일 때 종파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 종파를 한번 횡파 모양을 한번 변형해 봅시다. 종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즉 여기에 매질이 자기 자리에서 요렇게 진동하고 있는 거죠. 매질이 자기 자리에서 요렇게 진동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요렇게 좀 모여있는 부분이 미란 부분이 되는 거고, 여기도 미란 부분, 여기도 미란 부분, 여기도 미란 부분, 미란 부분이 되는 거고, 이제 이쪽 부분, 여기는 소, 널리 퍼지는 부분은 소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소한 부분. 이 종파를 횡파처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즉, 이 미란 부분은 그대로 와서 횡파의 어떤 부분이 되면 됩니다. 어느 부분이 되면 좋을까요? 미란 부분은 바로 횡파의 마루의 모양이 되고, 소한 부분은 고래 모양이 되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횡, 종파를 마치 횡파 모양으로 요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쵸? 이해되나요? 그래서 우리 이 횡파 모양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바로 무엇이냐 하면 소리의 삼 요소지 않습니까? 이 파동의 모양 중에서 요 부분, 바로 요, 요 진폭과 해당되는 것과 그 다음에 진동수에 해당되는 것, 그 다음 파동의 모양에 해당되는 것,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진폭, 파동. 즉 어떤 파동이 있는데 다른 건 다 똑같고 이렇게 진폭이 큰 아이와 그 다음에 이렇게 진폭이 작은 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요거는 위에 있는 것보다 진폭이 어떻습니까? 크죠? 이 진폭이 얘보다 더 큽니다. 이렇게 진폭이 크다면 진폭이 크다. 진폭이 크다는 말은 바로 무슨 소리냐? 큰 소리가 난다는 뜻입니다. 즉 소리의 세기, 아 다른 색깔로 좀 쓸까요? 소리의 세기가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리 삼 요소는 첫 번째는 세기입니다. 세기. 세기 얘는 뭐에 해당되느냐? 진폭과 연관됩니다. 즉 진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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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으면 진폭이 작으면 작은 소리, 진폭이 크면 큰 소리, 작은 소리, 큰 소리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 파동이 어떤 시간에 따라서 일 초 동안 얘가 진동하는 게 엄청 더 많이 진동한다 생각해 봅시다. 자, 진폭은 크기는 똑같은데 얘는 이번에는 뭐가 더 크다? 이번에는 진동수가 진동수가 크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높은 소리라고 높은 소리가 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진동수와 관련되는 건 바로 소리의 높낮이입니다. 높낮이. 즉, 그래서 소리의 삼 요소 다른 거 하나는 바로 높낮이, 낮이. 즉, 얘는 진동수와 연관되는 거죠. 진동수. 그래서 진동수가 크면 크면 높은 소리, 낮으면 아 낮으면이 아니고 작으면, 진동수가 작으면 낮은 소리, 높으면 진동수가 크면 높은 소리, 작으면 낮은 소리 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피아노랑 클라리넷이랑 모양이 다르지 않습니까? 파동의 모양이 어떤 거는 요런 모양이고 어떤 거는 요런 모양일 수도 있습니다. 파동의 모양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파동의 파동의 모양이 다르다. 이 모양을 우리는 파형이라고 합니다. 파형. 즉 파형이 다르다.
즉 얘는 소리의 삼 요소 중에 이걸 우리는 맵시라고 합니다. 맵시. 즉 맵시라고 하는 건 파동의 모양이 다른 겁니다. 파형. 파형이 다를 때, 즉 뭐 피아노라든지 뭐 내 목, 여러분들 사람마다 목소리 다 다르지 않습니까? 가수들도 다 목소리 다르고 악기마다 다 똑같 다릅니다. 계이름을 똑같이 연주하더라도 도, 미, 솔, 미, 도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사람마다 악기마다 소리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거는 파동의 모양이 다른 겁니다. 그걸 우리는 맵시라고 합니다. 즉 우리 보면은 정리해보면 소리의 삼 요소는 세기, 높낮이, 맵시고, 우리 이 소리라는 건 종파인데 이걸 횡파 모양으로 변형시켜서 진폭과 진동수, 그 다음 파동의 모양, 즉 파형이 어떻게 달라짐에 따라서 이 소리의 삼 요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즉 진폭이 작으면 작은 소리, 크면 큰 소리, 진동수가 크면 높은 소리, 작으면 낮은 소리. 맵시는 이제 다 다른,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맵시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